칠 번은 아하, 통제해라. Control. Control 혹은 manage, 관리해라. 뭐를? 환경적인 쓰나미를. Environmental 환경적인 쓰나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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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나미. 그것은 causing 일으키는 causing 또 cause ing causing obesity 비만. 비만을 야기하는 환경적인 쓰나미, 쓰나미, 환경적인 쓰나미를 관리하고 통제해라. 이해하니 얘들아? 여기 주제 관리하고 통제해라. 그러면 여기는 팔 번, 팔 번 보세요. 팔 번. 네. 진짜 시간이 없다. 그럼 내가 해준 거만으로라도 다 해석을 하고 가. 알았지 얘들아? 그것도 모의고사도 직접 찍어놨어. 유튜브 보면 돼. 알았지? 유튜브에 이재근 영어 치고 들어가면 돼. 어, 애들이 깜짝깜짝 놀라. 동영상이 천 개 이상 올라갔다. 하지만 구독자는 오십팔 명. 조회수는 일 회, 이 회. <laughs> 다 봤다고 하는데 이 새끼들아! 다 봤다고 하는데 어떻게 일 회, 이 회가 나오냐? 어? 말이 안 되잖아. 아, 로그인 안 하고 올려서 그런가? 웃기고들 있네. <laughs> 실제 해결책은 뭐는 거냐? 통제하고 줄이는 거야. 뭐를? 그러한 힘을 줄이는 거야. 어떤 힘이냐면 causing, 야기하는 거야. 쓰나미를. 이해하죠? 그래서 바꿔 단서를 바꾸는 거야. 어떤 단서를 바꾸냐면 우리가 노출되는 단서를 바꾸는 거야. 매일. 그리고 명백하게 하는 거야. 명백. Make, make explicit. 명백하게 하는 거야. 단서. 우리가 바꿀 수 없는 단서를. 됐나요, 여러분? 오케이? 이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통제하고 줄여라. 여기를 늘려라. Increase로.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continue 이 문장이잖아요. 여기 continue, continue. 만약에 우리가 집중하는 거 더 적절한 반응에 집중하지 않으면, 집중하지 않으면 이러한 비만이라는 유행병이 계속될 거야. 그거를 반대말로 stop으로 바뀌던가. 오케이? 아니면 seize로 바뀌던가. seize. seize는 멈추다라는 뜻이야. 멈추다. cease fire 멈추다. 너무 이해하다. 이해하죠? 됐나요, 여러분?